자, 김 사장님, 뭐가 또 큰일 났어? 이거 뭐 한상 뭐 저기 상다리가 부러지게 뭐가 나왔는데 이게 제목이 뭐예요? 이게 음식이?
우리 저희 추천 메뉴 중에 저녁 코스 요리입니다.
예.
오리 코스 요리입니다.
오리 코스 요리.
예, 예.
아, 정확히는 어떤 요리죠 이게?
총 9가지가 나오는데 뭐 저희 집에는 오리로 샤브샤브가 하셔.
오리가 사실은 좋은 겁니다.
예, 예, 예.
왜냐하면 닭에 이어서 닭은 1년에 전 세계 소비량이 660억 마리거든요. 오리가 두 번째인데요. 차이는 많이 납니다. 약 한 20억 마리 정도를 전 세계적으로 소비하는데 역시 두 번째가 되고요.
어,
오리도 그러니까 세계적으로 두 번째에 해당될 만큼 그렇게 많이 소비를 하는 거예요. 세 번째가 좀 놀라운데 토끼이긴 한데 우리나라는 토끼를 많이 먹지는 않는데요.
예, 예.
세계적으로 유럽은 토끼 요리, 토끼 스테이크에 와인을 많이 먹거든요. 어쨌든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뭐 일부 지방에서 이렇게 먹게 하는데, 자, 오리 무쇠 철판에다가 딱 있고, 그 다음에 저기는 이제 오리 샤브샤브고, 이건 오리 구이 아니에요. 아, 그 다음에 이거 이런 건 뭐예요?
이거 지중해 음식이라고 그러는데 문어 세비체로가 아마 드셔본 지가 별로 없을 겁니다. 그리고 이거 뒤에 까만 게 뭔지 아십니까 혹시?
뭐예요? 무슨 버섯인가? 뭐지?
이게 다 궁금해 하시는데 흑미입니다.
안 보여. 예. 아, 흑미.
<laughs> 예, 예.
그 건강에 좋다는 흑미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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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다음에 요건 식초 아니에요? 뭐죠? 이게 검정 발사믹 식초죠?
아, 발사믹 식초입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제가 딱 그렇게 와인 식초, 와인을, 아, 그 문어회를 그렇게 해놔줬고, 이거는 또 소라 같이 보이는데,
예. 예. 예, 저희 집에서 많이 드시는 그 건강식품인데요. 더덕 소라무침이라고 이것도 상당히 좋아하십니다.
예, 소라 무침이고, 이거는 무슨 도토리묵을 갖다가 그 전으로 만들었어요.
예, 예. 예.
아,
드셔보신 분이 거의 없을 겁니다. 도토리 묵전인데.
도토리묵 전이고, 그다음에 이건 오리 그 쌈이고요.
예, 예. 예. 예, 예.
뭐 잡채 이거 샐러드는 있고, 그다음에 그러면 제가 뭐 이거부터 하고 저거는 저기 사장님께서는 또 넣어주셔야 될 것 같아.
그쵸, 예, 예.
샤브샤브를 넣으시고, 그 사이에 저는 이제 요 고기 맛을 조금 볼게요.
예.
제가요. 김 사장님, 우리 말에, 우리 속담에 이런 말이 있어요. 누가 아는 친구가 닭을 먹으러 가자 그러면 뭐 안 가도 그만인데, 오리를 먹으러 가자면 자다가도 일어나서 따라가라.
예, 저도 그 얘기 들었습니다.
저희 메뉴가 보통 많이 좀 담백한데 이거는 또 술안주로 또 제격입니다.
야, 오리에다가 부추를 여기 깔았잖아요. 부추를 이렇게 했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부추의 성분이 철분 성분이 강하거든요.
예.
철분이 남자한테 좋아. 그다음에 임산부한테 좋은데 참 거시기하게 내가 어디에 좋다고 정확히 방송에서 말하기는 거시기한데,
보통 저희 메뉴는 다 좋은데 보통 술이 제일 안 좋은데 오늘은 또 술까지 좋습니다.
아, 정말 이 오리 불판구이에 무쇠 불판구이에다가 와, 역시 이누리타에서 나온 크리안차인데요.
예. <laughs>
크리안차는 총 24개월을 숙성시키는데요. 그 중에 6개월은 참나무통에서 숙성시키게 스페인에서 법으로 이렇게 돼 있고요. 24개월이면 적어도 2년 동안은 출하가 되지 못하는 거죠. 지금 2020년이니까 2017년 빈티지가 맞는 거죠. 한 19년도 지나서 이제 출하가 됐겠죠. 예, 그리고 포도 품종은 가르나차, 프랑스에서는 남부론 지역에서 그루나시죠. 자, 스페인 북동부의 역시 나바라 지역입니다. 나바라 지역의 가르나차를 이 고기하고 잘 어울릴 것 같아서요. 제가 오픈을 이미 하루 전에 오픈을 했다가 뚜껑만 닫아서 왔습니다. 즉 breathing을 하루 정도 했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 나쁜 가스나 향은 날려보내고 이 와인 본연의 과실의 맛을 끌어내기 위함인데요. 본연의 과실은 역시나 이누리에타가 자랑하는 체리의 향입니다. 그래서 이 오리 무쇠 불판구이에 체리의 향을 덧입혀서 먹고 싶어가지고 하루 전에 오픈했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건배 한번 하시고요. 오늘 너무 좋은데요. 농축된 붉은 정도가 아니고요. 검붉은 과실의 향은 나요. 향은요. 거기다 시간이 조금 더 지나면, 도로 닫아놓은 상태에서 하루 지난 거니까 조금 더 지나면 체리의 맛이 올라오겠지만, 지금 첫 향을 만났을 때는 구독자 여러분, 야, 이 정도 와인을 만들어냈을 때 정말 와인 클래스가 되는 와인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같이 먹으니까 그 오리에 약간 지금 기름진 맛이 하나도 없네요.
그렇죠.
예.
이야, 역시 보십시오. 저하고 같이 마리아주 방송을 찍으니까 김 사장님이 소믈리에가 아닌데도 방금 키포인트에 소믈리에 같은 표현을 해주셨어요. 오리가 사실 지방이 굉장히 많아요. 물론 불포화 지방입니다. 지방이 많은 편인데 이 와인을 한잔 함으로써 어떻게 돼요? 싹 와인의 느끼한 점은 딱 사라지고 오리고기에 달고 맛있는 풍미하고 부추의 그 향이 확 살아나는 걸 느끼시죠? 그 다음에 느낌은 과실향이지만 또 하나의 뭐가 끌어나오냐면 후추를 뿌린 듯한 그런 맛이 같이 나와요.
예. 저희 메뉴를 광고해야 되는데 이게 술이 너무 맛있어서 술술술 들어갑니다.
아니요. 메뉴가 좋으니까 그 와인도 이렇게 들어가는 거거든요. 아, 너무 좋습니다.
진짜 맛있네요.
인간은 유황을 먹으면 즉사합니다. 오리는 유황을 먹어도 죽지 않습니다. 왜 그런 줄 아세요? 오리의 뇌에 있는 뇌하수체가 독극물이 들어와도 정화하는 작용이 있어요. 그래서 오리고기를 사람이 먹으면 어떤 작용을 하냐면요, 몸에 쌓여있는 독을 해독해주는, 그래서 유황오리 유황오리 하는 거예요.
샤브샤브가 맨 원래 나중에 나오는데 묵전도 한번 드셔보시죠.
네. 아, 묵전, 묵전, 묵전.
예. 이게 다른 집엔 없습니다. 이게 저희 집에만.
근데 구독자 여러분, 또 묵전은 악상이 떠올랐어요. 도토리묵이 원래는요, 이 도토리가 쌉싸름해요. 그렇지만 묵으로 만들어지면서 쌉쌀한 맛이 사라지고 담백해지는데요. 그래도 원 도토리가 갖고 있는 쌉싸름한 맛을 뭘로 더해준다? 소비뇽 블랑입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진미를 다 와인과 마리아주하는 와인 앤 쿡 TV. 아마 소비뇽 블랑과 잘 어울릴 거라 그랬잖아요. 원래 도토리는 쌉싸름 맛이 원맛이거든요. 그 맛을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다른 전화가 좀 다른 게 도토리 묵전은 뜨거우면 맛이 없습니다.
예, 예.
오히려 차가울 때 맛있습니다.
그럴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그리고 샤브샤브 드시기 전에 저희 들깨 순두부거든요. 이것도 한번 드려보세요.
예. 여기에서 직접, 우리 기와집에서 직접 만든 순두부에 들깨가루가 첨가되어 있다 그랬죠?
담백하니 맛있지 않습니까?
야, 내가 밥 말아 먹으면 맛있겠다. 들깨가루에 잔잔한 풍미가요. 와, 이럴 때 저는요, 이런 들깨가루가 들어가 있는 두부에는 아까 했던 백무쇠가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깊이 있는 거품 있잖아요.
예.
여기에 조금 담백할 수 있는 데다가 깊이 있는 감으로 해가지고 식감을 조금 제가 살려봤어요. 스파클링 와인으로. 아, 나는 너무 좋아요.
저는 여태까지 진짜 레드 와인만 좋아했는데 같이 먹어도 이게 와인이 훨씬 맛있네요.
예. 그 화이트 와인이 얼마나 유용하게 마리아주 하는데 쓰일 수 있다는 걸 알겠죠? 개별적으로 문어, 예, 요거 한번 먹어볼 테니까.
세비체.
역시나 이런 문어류를 먹을 때는 저는 항상 로제 와인을 여러분들한테 권하는데, 오늘 로제 와인이 준비가 되지 않았지만 충분한 문어의 향과 풍미를 살릴 수 있는 와인으로 백무쇠, 즉 스파클링 와인을 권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식초에 잘 어울릴 수 있는, 나 이름 까먹었어. 방송에 너무 지금 나 집중하다 보니까, 아, 발사믹 식초잖아요.
발사믹 식초입니다.
저기 모데나가 고향입니다. 그 모데나, 저번에도 이야기했지만 이 발사믹 식초가 나오는 것은 이탈리아 북부의 모데나인데요. 그 모데나가 갖고 있는 세 가지 유명한 게 있어요. 페라리가 모데나에서 나옵니다. 그 다음에 발사믹 식초가 나오고요. 지금은 고인이 된 루치아노 파바로티가 이 모데나의 출신입니다. 그래서 모데나의 3대 중요한 것이 이 세 가지인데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샤브샤브 먹어봐야 돼요.
예, 제가 이제 소개를, 예,
샤브샤브 먹는 동안에 또 하나는 여기에 또 그 소라, 아, 더덕소라, 더덕이, 야, 내가 구독자 여러분 말씀드렸잖아요.
예, 더덕소라 무침인데,
올 여름을 준비하는 보양식, 더덕에다가 소라. 아, 참 먹을 게 너무 많다. 더덕의 소라 무침은 아까 더덕 역시 인삼과 마찬가지로 사포닌 함량이 굉장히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사포닌은 어떤 맛이다? 쌉싸름한 맛이죠. 역시 소비뇽 블랑과 잘 어울릴 수 있습니다. 환상적으로 사포닌의 맛을 더 부각시켜주면서 그 어떤 약초가 갖고 있는 진한 맛을 더 부각시켜주고 나머지 잡스러운 맛들은 싹 깔아앉혀주는, 아, 환상의 조합이네요. 오리 샤브샤브 들어간다 들어간다.
미식가이지만 아마 오리 샤브샤브는 처음 드실 것 같습니다. 예.
아, 그건 그때그때 달라요. 기억이 잘 안 나지만, 자, 살짝 찍어서. 아, 소고기하고 좀 맛이 달라요. 소고기하고 좀 풍미가 뭐랄까 담백한 맛이 좀 담백하면서 둥글둥글둥글 약간 그 고기에다 우유를 살짝 밀크 크림 같은 걸 있잖아요. 살짝 덧입혀 놓은 것 같이 감미로운 그 맛 있잖아요. 약간 감미로운 맛, 감칠맛이라 그러거든요. 제 육의 맛을 감칠맛이라 그러는데 감칠맛이 조금 더 있어요. 아, 둥글둥글 둥글둥글한. 아니, 방송 중에 또 음악을 뭐 저 휴대폰 안 끄셨나요?
예, 예.
아, 자, 예, 예.
근데 대단하신 게 설명을 안 했는데 저희 육수가 사골 육수입니다. 예.
이쯤 되면 최소한의 믿을만 하죠? 제가 부드럽게 둥글둥글둥글한 맛이 있다고 제가 분명히 말씀. 아, 여기 역시 거기에다가 산미를 너무 둥글둥글하고 부드러운 데다가 차분하게 만들어줄 소비뇽 블랑. 역시 탕에는 소비뇽 블랑을 제가 마리아주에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남자분한테는 잘 안 싸드리는데. <laughs>
나도 여자분들이 싸드린 걸 좋아하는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훈제 그 오리라는 거죠.
예, 예.
훈제 오리인데 훈제 오리, 아, 훈제 오리는 근데 사실은 많이 먹어요. 훈제 오리나 황토 오리구이 같은 건 제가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예, 예. 예, 예.
올 여름 또 보양 강정식은 안산의 기와집에 와서 또 다 해결하네. 아이 참 너무 좋다. 구독자 여러분, 중국집에서 먹는 그 중국 그 빼진덕은 바삭바삭한 맛이잖아요. 그거 가지고.
예, 예.
근데 이거는 그 맛이 아니야. 아니고 거기는 바삭바삭한 대로 또 개미가 있다면 여기는 또 부드럽네. 그냥 그 삶아져 가지고 둥글둥글하고 부드러운 맛.
예, 예, 예.
오리가 굉장히 그 뭐랄까 느끼하지 않고 있잖아요. 굉장히 부드럽게 그 넘어가는데요.
예, 예.
아, 그럼 여기에는 제가 구독자 여러분 가르나차 레드 품종, 아, 이제 고기 탕이 아니니까요.
아.
가르나차 품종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살짝 밋밋할 수 있는 부드러운 오리고기에 아까 딸기와 체리의 향미와 후추의 향미를 더 입혀줘가지고 뭔가 조금 밋밋할 수 있는 그런 쌈에다가 조금 더 업데이트 안 된, 그다음에 건강해지는 것, 더 건강해지는 것 같은 그러한 맛을 내고 있거든요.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한번 드셔보시고 와인하고 한번 같이 드셔보시고.
이게. 아, 예, 예.
프랑스에서는 와인을 술로 넣는다 그랬어요? 음식으로 넣는다 그랬어요? 프랑스나 이태리에서는 와인을 술로 넣지 않고 음식으로 넣는다 했잖아요. 그냥 이 음식의 파트. 그러니까 그 사람들 저녁 식사에는요 와인이 항상 있어요. 그게 나는 이태리나 프랑스가 대단한 거더라고. 그 사람들의 저녁 식사에는 와인이 항상 있다. 지금 구독자 여러분, 저는 더한 것도 없고 뺀 것도 없고, 제가 지금까지 계속해서 여러 가지 음식이 나오는 거에 대해서 이런 와인을 드셨으면, 또는 제가 준비하지 않았더라도 아까 문어숙회 같은 경우는 로제 와인이면 어떨까? 또 로제 와인이 갖고 있는 봄의 향미, 풍미, 그 꽃의 풍미, 물론 오늘 소비뇽 블랑이 그 역할을 충분히 해주지만, 이런 한식임에도 불구하고 한식이 지금 세계적인 음식으로 나가듯이 술은 또 세계적인 한번 술을 갖다 한번 섞어가지고 마리아주 해가지고 한번 해보는 게 어떨까. 근데 나는 오늘 한식이야말로 정말 와인과 가장 잘 어울리는 음식이라고 옛날부터 믿어왔고 지금도 그 생각에는 변함이 없고 오늘 다시 입증되는 그런 순간입니다. 자, 국수 다 익었죠? 아, 형님 또 말아먹자.
예, 예. 아, 한번 드셔보시죠.
예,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구수한데?
예.
아, 구수해 맛이. 나는 이것도 나는 별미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건강식으로요. 예. 소비뇽 블랑이나 아니면 비오니에, 남부론의 비오니에 같이 야생화가 많이 있는, 마치 메밀꽃을 연상시키는 그런 꽃향이 많이 들어간 와인들을 추천하겠습니다.
어우, 향이 더 좋아졌는데 아까보다요?
시간이 지나면서 야생화 향이 더 나죠?
아, 그런가요?
아, 너무 좋아요.
이거 찹쌀죽입니다.
이게 찹쌀죽이에요.
예, 예.
아, 찹쌀죽인데, 그러면 이제 죽이라고 하면 사실 구수하면서 담백하잖아요. 근데 한번 먹어보도, 아, 이것도 이 보양식인데, 좋은 오리 육수에다가 이제 찹쌀이 또 얼마나 이게 찰집니까?
예, 예.
오직 찰지면 또 찹쌀이라고 했겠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오히려 샤브샤브 하면 국수를 많이 드시는데 저희 고객들은 오히려 이 죽을 더 많이 선호하십니다.
아, 그러네. 그래서 내가 화이트 와인 종류로 들어가지만 가스가 들어있고, 그 다음에 아까 풍미가 막 진한 있잖아요. 백무새를 선택했습니다. 아. 구수하고 찰진 그 찹쌀죽에 그 아까 자두의 향, 그 다음에 이제 그 어떤 국화꽃 향, 깊은 국화의 맛이라 그럴까요?
예, 예.
그런 향이 나는 백무새하고 마리아주 하니까 또 이것도 어울리네요.
이게 동충하초 백숙입니다.
이야, 나는 딱 보니까 이게 동충하초가 들어있네.
예, 예.
이게 3대 진미라고 한답니다. 이게 불로초, 세상에서 장수할 수 있는 3대 물질인데요. 뭐 인삼, 녹용 하고 세 번째로가 동충하초라 그래요.
아,
중국에서는 누가 이걸 먹었냐면 그 우리가 예쁜 여자를 일컬어서 경국지색이라 그러는데, 당나라 시대죠. 당나라 때 현종 하면 또 그 여자친구 겸 와이프가 되죠. 나중에는 원래 그 며느리야.
예, 아,
며느리를 달다가 자기 마누라로 만드는데 양귀비입니다. 양귀비가 즐겨 마셨다는 게 동충하초인데 식물성 단백질이 아미노산인데 극대하게 많이 들어있대요. 그래서 피부 노화를 방지해주고, 그러니까 여성들은 반드시 먹어야 돼. 아, 근데 나도 좀 요즘 방송을 하니까 좀 내가 원래 좀 그 막 옛날에 운동을 좋아하고 또 운동 선수 출신이잖아요.
예,
제가 승마 뭐 그래가지고 좀 나름 막 햇빛에서 끌리면서 운동을 했는데 요즘 방송을 하니까 내가 좀 피부를 좀 생각을 해야 되더라고.
예, 예,
오늘 동충하초 그 닭을 먹고 내가 좀 그 피부 개선 좀 해야 되겠네.
예.
부추와 같이 정말 진짜 여기 한번 동충하초하고 부추하고 이왕이면 여기다가 닭고기 조금 더 해갖고 닭살하고 해갖고 세 가지를 한번 먹어볼게요. 어떤 맛인지.
드실 줄 아시네요.
네. 난 좋은데 구수하고 한방 뭐 어떤 사람은 이걸 또 뭐 몸에 안 맞다고.
어, 예,
근데 한방 닭이라 그런지 진하다 진해. 국물 진짜 와 소비뇽 블랑이다. 올여름 제가 여기 기와집에 와서 몸 보신 제대로 하고 갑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아, 역시 와인은 소비뇽 블랑으로 마리아주 해보았습니다. 김 사장, 이거 이제 마지막이죠?
예, 예.
아, 오늘 너무 많이 내놓으신 것 같아. 아, 나 정 사장님, 예.
저희 가게 유일하게 다른 메뉴는 다 가족 단위의 그 음식인데 술안주로 많이 드시는 닭도리탕이 마지막으로 나왔습니다.
예. 예. 아, 또 이렇게 술안주다 그러면서 살며시 넘어가려고 하는데, 알았어요. 그냥 넘어갑시다. 근데 여기 이제 닭도리탕이에요? 닭도리탕은요, 닭고기도 맛있지만 진짜 이 집의 닭도리탕이 맛있는지를 알아보려면 감자를 한번 먹어봐야 됩니다. 예. 유럽 사람들을 기근으로부터 해방시켜준 남미가 원산입니다. 요 정도면 뭐 여름 하직감지 요 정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진짜 이제 고기로 넘어갑니다. 아, 닭다리. 장모님이 마사이한테만 준다는 그 토종닭 닭다리. 맛있네.
술안주로 괜찮습니까?
이거는 내가 먹던 그건데 역시나 닭에는 혹시 행여라도 이게 이제 진하기 때문에 닭도리라고 해서 레드와인을 생각하실 수 있는데 아닙니다. 레드와인을 해버리면 닭하고 요 국물 맛을 있잖아요. 그 탄닌 성분이 완전히 차감 완전히 이게 문제가 있게 만들거든요. 다 그 가시게 닭 요리에는 소비뇽 블랑 쌉쌀한 맛 오히려 있잖아요.
양념과 여기 지금 끓으면서 닭기름이 같이 우러져서 녹잖아요.
예, 예, 예.
이 닭기름의 느끼함을 있잖아요. 쌉쌀함이 한번 싹 잠재워줘요. 입안을 개운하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닭고기의 풍미와 아까 먹었던 감자의 부드러움을 더욱더 살려주는 그런 역할을 소비뇽 블랑이 하거든요. 그래서 이 닭도리탕도 가족들 또 이 여름 보양식으로도 네 분씩 이렇게 오셔가지고 한번 드셔보시길 제가 강력히 한번 추천하면서 오늘 방송 즐거운 마리아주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또는 그 서로 이 방송을 보시는 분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는 계속해서 좋은 한식을 발굴해서 좋은 와인과 마리아주 할 것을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약속드리면서 오늘 자 이렇게 한번 하트 한번 모양 한번 만들어주면서 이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자, 김 대표님 사랑합니다. 좋은 음식 많이 만들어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